알았지. 저 어그로예요. 와! 심리전 제대로 당했다. 와. 너 고수냐?
너 고수냐?
인정을 할게. 안 돼!
<laughs>
안 돼. 그래서 내가 왜 걸려야 되는데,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왜 걸려야 되냐고, 내가 왜 걸려야 되냐고, 내가 왜 걸려야 돼, 내가 왜 걸려야 돼, 내가, 내가, 내가 왜 걸려야 돼, 내가 왜 걸려야 돼,
머리 터지기 직전. <laughs> 아니, 초, 초딩이야.
<laughs> 내가 왜 걸려야 돼. 진짜 어이없, 어이없센.
<laughs> 왜 이래?
나가, 어.
푸하하.
아, 진짜 이규주 때문에, 아, 그거 진짜. 그걸 죽어?
내가 오지 말라 했지.
딱, 이규주 딱 봐도 이거 실패했네. 죽는 속도 보니까.
어, 어떻게 알았어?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실패하고.
이걸 왜 실패하냐고!
아니, 마지막 거 실패해서 죽은 거라고요. 나머지 실패 안 했어요. 아, 진짜 구하러 왔어야지.
아, 진짜 그냥 딱 그걸 틀려서 죽네. 아,
<laughs> 어쩔? 아까 김서린 개초딩 같은 거 유튜브에 박제함. 수고염.
예? 그 머리 쓰는 거?
응.
<laughs> 왜 박제하냐고. 너 뭔데?
<laughs> 풀자막 달아서 박제함 수고염.
아니, 신고할게요, 그냥.
<laughs>
야맹쌤은 유튜브 신고할게요. 뛰어, 뛰어, 다음 판자로 뛰어, 다음 판자로 뛰어. 오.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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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아!
아!
알런지.
채.
알런지.
아, 좀만 더 하지.
아, 진짜. 이규주 왜 커버를, 커버를 안 하네.
거의 다 했는데.
커버를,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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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laughs> 뭔가 저, 아, 아, 진짜로. 아, 누구 때문에 터졌네.
언감이 있대요.
아.
언감. 심리전 당했잖아. 아.
어, 바로 감?
까만, 까만.
까만, 까만.
어그로 있대요. 어그로 있어요. 까만, 까만. 부활, 부활, 부활.
가서 돌리고 치료하자.
부활하고. 어, 내가 할게. 그냥 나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혼수 노노야.
그니까, 저러니까 아이에스티피라니까?
예?
<laughs>
억까는 하지 말아주시고. 또 빙빙. 빙빙 알런지. 나이스. 아, 괜히 살렸다, 쟤. 아, 도움이 안 되는데. 아, 괜히 살려가지고. 아, 진짜. 아, 진짜 삐약스.
누구 살렸어? 누구 살렸어?
아, 진짜.
누구 살렸어?
아, 이픽, 이픽이요, 이픽이요.
누구 살렸어?
클로드 모렐이요.
이픽? 이픽 서린인데? 왜 살리지?
<laughs> 저
서린이 안 살리지. 크로를 왜, 왜 대체? 진짜.
그러니까 그건 게임하면서 벌면 되는데 뭘 또.
아, 아.
아, 아 진짜 이규조.
히히.
아, 또 너야?
따라다니면서 그냥.
아 <laughs> 진짜.
어차피?
아 진짜 이규조. 아. 아. 어. 아 뭐야. 아, 아 나가세요.
<laughs>
<laughs> 나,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우.
아니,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었구나. 지금 개 싫어.
왜 안 좋다던데?
그냥 모션이 너무 이상하다. 뿅뿅뿅뿅.
사자보이즈. 데바데에 사자보이즈 오셨다.
뿅뿅뿅뿅. 뿅뿅뿅뿅. 사자보이즈 욕하지 마라.
욕을 안 했는데요, 대원?
각지훈인 게 욕이야. 사자보이즈가 훨씬 더 좋아. 어, 돌리자, 돌리자.
응. 사자보이즈 다 죽었어.
돌리. 네? <laughs> 그니까 이런데 네가 어떻게 아이에스에프피야?
<laughs> 예?
냐.
하나 둘 셋. 주세요. 어때서 왜 그러시나?
푸하하.
눈이 작다고 놀리지는 말아줘요. 웃을 수 있어요. 어, 또야 또야.
또야 또야.
엉덩이 흔들고 또야 또야 춤추고. 으아 으아.
아.
<laughs>
<laughs> 모아서?
이게 그, 근본이에요. 케로로 중사도 안 팠어.
어, 푸하하 푸하.
그냥 근본이 없어 얘는.
이거만 알면 됐죠?
전혀 아니죠.
푸하하 푸하.
뿌하 아니라고. 케로로 중사라고. 음.
이 좀 봐.
야, 이 상황에서 뒤로 어떻게 보니?
헌트리스는 그게 기본이야. 기본이 안 돼 있다.
방금은 거리 때문에 뒤 봐도 죽어. 평타 맞고 죽는 사거리였어 임마.
알았어.
야, 알지도 못하면서. 어 진짜 케로로 중사도 모르고 진짜 이 상황도 모르면서 왜 이렇게 아는 척해.
알았어.
왜 이렇게 살리러 오라고.
나 쫓겼다고.
분이사가 분이상 얘긴데?
어.
분이삭한테 얘기한 건데 너 아닌데?
응, 알았어.
너 얘기한 거 아닌데.
알았어.
이쪽으로 오지나 마라.
응.
아 이쪽으로 온다 야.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아.
<laughs> 도라이.
너고요? 뭐야 나 준비 안 해놨네.
냐? 아휴.
종 푸는 거에 국룰인데? 그거 몰랐니?
냐!
꼴이 좋아 아주.
불도 깨진 거 나이스.
꼴이 좋아요 아주.
아, 개새끼 언제 봤지? 새끼 눈이 좋네. 잘한다, 너.
좀 거기 있냐.
못 보겠냐고.
냐. 우리 쪽에 있는 발전기 돌리도록.
너나 돌려, 너나.
아니, 나는 갈고리 걸려있잖아, 임마.
발전기에 손을 댄 적이 없어.
야?
손에 기름 안 묻히고 너 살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야? 난 성직자요.
뭔 성직자요.
너는 탱커고 성직자 지금 걸려있으면 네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고수인가?
어?
어? 내 판자를? 어라? <laughs> 아, 이 사람 개웃기네. <laughs>
안녕.
고마워요.
그렇지, 그렇지. 발전기 잘 돌렸다. 니가 칼스나. 판자 써, 판자 써. 제발. 삐아스야, 제발.
판자가 없다고.
판자를 써, 판자를.
판자가 없다고.
어?